3dmax의 인터페이스 간단히 알아보고 화면 전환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top view, 위에서 바라본 view고, 이건 front, 정면에서 바라본 view, left는 측면, perspective는 원근법이 적용된 view입니다. 자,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view를 다 선택해서 좀 더 확대해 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top view를 선택하고 Alt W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top view를 크게 확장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Alt W 버튼 누르면 다시 4개의 view로 돌아가고요. 이번에는 perspective를 선택하고 한번 Alt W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크게 볼 수가 있죠. 일단은 박스를 클릭을 하고 perspective 클릭하고 드래그, 그러면 아래쪽 아랫면부터 만들어지죠. 그리고 마우스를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솟아오르게 할 수가 있거든요. 적당한 높이로 올리게 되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이제 완성이 되게 됩니다. 자, 요거를 좀 더 확대해서 볼게요. Alt W. 이 물체를 화면 중간으로 좀 옮기고 싶다. 여기서 화면 중간으로 옮긴다는 말은 실제 물체를 옮긴다는 뜻이 아니라 카메라 view를 살짝 이동하고 싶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럴 때는 마우스 중간 버튼 이렇게 옮기시면 내가 원하는데 이렇게 상하 좌우로 카메라 view를 이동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zoom in, zoom out, 카메라를 가까이 가고 그 다음에 뒤로 멀리 떨어뜨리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키보드의 컨트롤 Alt 버튼을 동시에 누르고 마우스의 스크롤 버튼을 클릭한 상태로 커서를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움직이시면 zoom in, zoom out 이렇게 카메라 화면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화면을 돌려볼게요. 카메라를 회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Alt 버튼 누르고 마우스의 중간 버튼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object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회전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향 수가 있겠죠. 컨트롤 Alt 마우스 중간 버튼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화면을 원하는 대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네, 이제는 기본 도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하나씩 다 꺼내보면 대충 어떤 형태인지 다 아실 텐데요. 일단 박스부터, 박스는 밑면부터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위로 올려서 나머지 밑면 정육면체를 만들게 됩니다. Modifier로 들어가시면 방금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이 박스에 관련된 옵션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 length, wide, height 이렇게 해서 length 값을 조정해 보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wide는 네. 그 다음에 높이는 네. F4번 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바깥쪽 부분에 이렇게 선이 다시 한번 좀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wireframe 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 wireframe을 F4번 키를 누르면 한 번 더 누르면 사라지고 F4번 키를 누르면 그 선들 이런 것들을 좀 더 명확하게 볼 수가 있게 됩니다. Length segment를 한번 2로 올려볼게요. 하나. 자, 그러면 칸이 두 칸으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제는 Y segment를 한번 2로 올려볼게요. 클릭. 그러면 이렇게 또 나눠지죠. 그 다음에 height segment 이렇게. 그러면 네. 여기서 이거를 좀 더 더 이렇게 올리면 좀 더 더 많이 만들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이렇게 클릭해서 드래그하면 바로 만들어지죠. 세부 옵션들을 한번 볼게요. Radius는 이렇게 반지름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Segment는 몇 개로 나눌 것이냐. 예, 64면 이게 64칸으로 쪼개진다는 뜻이겠죠. 자, 이거를 줄이면 예, 굉장히 단순한 형태. 이거는 아까 처음 초기 값이 아마 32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hemisphere는 이거를 올렸을 때 이렇게 반구를 만들 때 사용을 합니다. Hemisphere는. 자, 실린더. 네. 세부 옵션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modify 들어가서 한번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torus. Torus는 네, 이런 도너츠 형태네요. 그 다음에 콘. 네. 실린더를 만들어주고 한번 예, 이렇게 하면서 윗부분이 축소가 되면서 이렇게 콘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튜브. 아, 네. 실린더와 비슷한데 그 다음에 피라미드. 네, 아, 네. 피라미드 형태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plane. 네, 이걸로 끝이네요. 여기에 있는 기본 도형을 응용해서 한번 사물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들 캐릭터는 바로 이렇게 생긴 캐릭터고요. 우리 케찹통이죠. 그걸 의인화 해가지고 예, 팔다리가 들어가고 얼굴형. 기본 도형을 일단 생각해 본다면 뚜껑이 될 만한 거, 그 다음에 목이 될 만한 실린더, 그 다음에 몸통이 될 만한 실린더 하나, 그 다음에 아래쪽 받침대 실린더, 그 다음에 눈동자가 될 구, 아마 눈썹인데 아마 실린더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실린더 긴 형태로 해서 만들면 될 것 같고요. 팔이라든지 다리 부분도 일단 두 개로 나눠서 요거는 실린더를 만들어서 응용하면 될 것 같아요. 다리 부분도 실린더 하나, 그 다음에 발바닥 하나. 예, 이 발바닥 될 부분은 반구를 만들어서 변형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은 다 완성이 됐고 이제는 이제 부분적인 형태를 조금 더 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뚜껑도 위쪽으로 살짝 볼록하죠. 그 다음에 이 몸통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점점점 더 넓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눈썹도 보면은 좀 더 약간 곡선이 돼 있고 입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원형이 되어 있죠. 팔과 다리 같은 부분도 보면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더 얇아집니다. 이런 형태를 이제 디테일한 형태를 한번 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able Poly로 속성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실린더 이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 보시면 editable poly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 자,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 vertex, edge, 뭐 border, polygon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이 object의 세부 속성들입니다. Vertex 선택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죠. 현재 vertex 선택되어 있죠. 점들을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selection이 됩니다. 안쪽에 있는 것도 선택, 다 선택해서 살짝 위로 올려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드러운 형태가 되죠. 맨 중간에 있는 것만 살짝 한번 조금 올려주면 부드러운 곡선적인 느낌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케찹통 캐릭터를 완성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